국힘 전대가 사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사 일. 사 일 남았습니다. 사 일 남았는데 그 이틀을 여론조사를 합니다. 이십 일, 이십일 일. 이십 일에는 문자가 오고요. 이십일 일에는 전화 면접원이 직접 전화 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지지율 경쟁이 치열해지는데 지금, 어, 여론조사하기 직전에, 음? 여기 나옵니다. 조피디님이 올려놓으셨죠. 이십 일 문자 투표, 이십일 일 에이아르에스 투표. 한국갤럽이 여론조사한 걸 내놨어요. 자, 한국갤럽하고 다른 여론조사기관 차이점을 제가 말씀드리면, 한국갤럽은 전화 면접원이 직접 물어봅니다. 꼬치꼬치 캐물어봅니다. 그러면 샤이 보수들이 답변을 약간 회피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을 많이 받죠. 음? 그래서 보면 지난번 이런 쭉 여론조사, 여러 가지 여론조사를 보면 한국갤럽의 여론조사가 약간 샤이 보수들의 여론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을 받아요. 사실, 사실상. 자, 그런데 한국갤럽이 최근 여론조사를 했더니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 김문수, 장동혁 지지율이 어떻게 나왔느냐. 김문수 삼십일 퍼센트, 장동혁 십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런데 토마토뉴스 여론조사업체 미디어 토마토가 뉴스토마토 의뢰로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건 에이아르에스입니다. 에이아르에스. 여기서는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김문수 삼십칠 점 팔, 장동혁 삼십오 점 일, 거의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안철수, 조경태는 팔 퍼센트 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면 갤럽을 믿을 수 있나요? 이걸 보면 너무 차이가 나죠. 에이아르에스 여론조사했을 때 장동혁이 삼십오 점 일이 나오는데 어떻게 갤럽의 전화 면접원 조사에서는 몇 프로? 십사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 이건 뭔가 좀 오류가 있는 것 같다. 뭐 여론조사 형식을 갖춰서 했겠죠, 물론. 그런데 거의 비슷한 시기에 에이아르에스 여론조사한 것은 김문수, 장동혁이 거의 삼십칠, 삼십오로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한국갤럽은 한쪽은 삼십칠, 한쪽은 십사 퍼센트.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게. 그래서 갤럽이 한쪽은 삼십일, 김문수 삼십일, 장동혁 십사. 그래서 이 갤럽의 여론조사가 상당히 지금 혼선을 빚게 만들고 있다. 막판 표심에 혼선을 빚어오게 하는 그런 어떤 여론조사 결과 아닌가. 음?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여론조사 추이를 여러분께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한 삼십구 퍼센트대에서 이렇게 오다가 최근 한 보름 사이에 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뚝 떨어지는, 떨어지는 곡선을 그리고 있죠. 그래서 보면은 갤럽이 김문수 후보가 삼십일, 토마토가 삼십칠 점 팔이라고 하는 건 쭉 보면 이제 이게 하향 추세가 보이는 거죠. 장동혁은 십삼 퍼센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론조사는 한 십 일마다 한 십 퍼센트씩 올라갔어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지금 토마토에 보면 삼십오 점 일이 나오잖아요. 이게 그동안 추세를 보면 좀 자연스러운 거죠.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일 수 있다. 음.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가 거의 오차 범위 내에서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것 같다. 어, 그런 걸 반영하는지 모르겠는데 장동혁이 몇 프로? 어, 뉴스 토마토, 토마토 뉴스 예, 보면은 삼십오 점 일이 나옵니다. 삼십오 점 일. 김문수가 삼십칠 점 팔, 장동혁이 삼십오 점 일로 나왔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주 재미있는 현상은 김문수 후보가 대선 후보로서 활약을 한 다음에 이번 당대표 선거에도 대세론을 형성하면서 좀 부자 몸살이기, 부자 몸살이기 같은 그런 선거 캠페인을 해오다가 아, 장동혁이 엄청 치고 오니까 좀 눈에 띄는 퍼포먼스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주말 사이에 김문수 후보가 그 당사 일 층 로비에서 뭐 이 누워가지고 뭐 이 땅권 치르기도 하고 또 뭐 쫙 이 요가 처, 요가 체조, 어? 하는 모습을 에스엔에스 또는 유튜브에 공개된 게 있습니다. 반응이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 대단하다 이런 분도 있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 뭐 이런 것도 있고. 지금 그래서 이 국힘 당권 주자들이, 국힘 당권 주자들이 이 디 마이너스 사일 이제 곧 수요일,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수요일, 목요일 여론조사 들어갑니다. 투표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마지막 표심을 호소하기 위해서 김문수 후보는 당사 일 층 로비에서 무기한 농성을 진행하면서 요가 체조도 하시고, 그 다음에 장동혁 후보는 지난 팔월 십육일 날, 그러니까 어제, 아, 그제죠, 그제. 토요일 날, 그 일 인 큰 피켓을 들고 광화문 충무공 이순신 동상 앞에서 특검 비판하는 일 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특검의 압수수색 시도에 반발. 네. 안철수 후보는 조국 윤미향 사면 반대, 현수막 걸고. 조경태는 뭐 했느냐? 윤희숙을 만났다고 합니다. 윤희숙. 와, 답 없다, 답 없어. 응? 그리고 하나는 저 청년 최고위원 있죠. 네 명 나왔었잖아요. 우재준이 뭐 다른 청년 최고위원하고 뭐 단일화 있다 이런 뉴스가 주말에 나왔는데 그 뉴스를 보고 제가 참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청년 최고위원 후보들도 단일화 합니까? 음? 청년 최고 후보들은 좀 뭔가 좀 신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뭔 단일화야 돼? 나왔으면 끝까지 완주하든지. <laughs> 어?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 후보 최우성 사퇴, 우재준 지지. 원래 이렇게 하려고 작전 짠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우재준은 특히 현역 의원입니다. 삼십 대 중반이지만 현역 의원이면 현역 의원답게, 음? 이런 정치공학적인 이런 저 플레이 하지 말고, 어, 최우성 씨 끝까지 해 그냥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여기가 단일화를 하니까 손수조 박홍준 쪽도 단일화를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 오늘 에스엔에스에 들려오는 소리를 보면 손수조 후보와 박홍준 후보가 단일화를 한다. 음? 단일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박홍준 후보가 일단은 대승적인 차원에서 후보 사퇴를 하고 손수조 지원하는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손수조 우재준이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제가 볼 때는 손수조가 이깁니다. 손수조가 아주 유리해질 것 같습니다. 왜? 지금 당원들이 친한동훈이다 이러면 속에 천불나거든요. 우재준을 왜 찍을까? 우재준은 한동훈 지지하는 소수들만 찍는 거죠. 그러면 손수조가 되는 거죠. 자, 청년 최고위원 그 초이스는 이미 딱 결정 났어요. 손수조가, 손수조로, 어, 후보 단일화가 되는 것 같고, 그럼 표가 손수조로 많이 가겠죠. 음? 그러면 우재준은 어떻게 되느냐? 전국적으로 망신당하는 거죠. 아니, 현역 국회의원인데, 그것도 대구에, 어? 현역 국회의원인데, 국민 추천제로 공천받았지만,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한동훈한테 잘 보였나? 그런데 현역 국회의원이 청년 최고위원으로 나온 것도 좀 이상한데, 나왔는데 떨어졌어. 그럼 그게 뭐예요? 전국적으로. 어? 땡망신 하는 거죠. 땡망신. 응? 땡망신.
그래서 박홍준 후보의 이런 대승적인 결단을 우리가 칭찬해 줘야 되는 겁니다. 자, 박홍준을 밀려고 했던 사람들은 전부 손수조로, 손수조로 지지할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그러면 아, 여기 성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당원님들 박홍준 잊지 맙시다. 박홍준 너무 감사하다. 음. 박홍준 감사 꾸벅꾸벅. 네, 좋습니다. 박홍준 청년 최고위원 후보자 화이팅! 잘했습니다. 좋은 결단입니다. 두고두고 기록이 될 것이고 많은 지지자들이 성원하고 격려할 것입니다. 왜? 청년 최고위원은 멀리 보고 정치를 해야 됩니다. 멀리 보고. 그리고 정치란 것은 기본적으로 자기 진영의 이해관계를 도모하는 거죠. 자기 진영의 이해관계를 도모하는 겁니다. 손수조와 박홍준이 특별한 차이가 없다면 뭐 대중적으로 좀 더 인지도가 높은 손수조를 위해서 박홍준 후보가 한번 양보했다. 이러면 박홍준의 인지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박홍준에게는 다음의 기회가 옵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청년 최고위원 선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손수조로 갈 것 같다. 우재준은 전국적으로 땡망신할 것 같다. 이런 전망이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뉴데일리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장동혁의 역전승이냐 김문수의 재뒤집기냐 모두 반 이재명 전선의 소중한 리더다. 이런 권순활 주필의 칼럼이 있습니다. 여기 핵심 내용을 보면 조경태, 안철수가 당대표 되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다. 장동혁이 급부상하는 요인은 싸우자는 결기 때문이다. 여기 보시면 아주 정리를 아주 잘 해놨어요. 제가 쭉 한번 읽어드릴게요. 장동혁의 급부상, 참을 수 없는 놀라움. 시간이 흐를수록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은 하락세를 보이는 반면 장동혁 후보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돌풍을 불러일으키면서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와서 선거전 판세가 급변하고 있다. 음? 근데 그 이유가 뭘까? 이렇게 이 권순활 논설위원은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뭘까? 일 번, 장동혁은 이재명 민주당 정권의 폭주에 대한 분노 우려를 표시한다. 이 번, 윤석열 대통령이 당하고 있는 인권 유린에 가까운 고초를 향한 인간적인 연민, 동정, 연대의식을 표출한다. 삼 번, 한동훈 세력에 대한 강한 거부감, 선거 부정 의혹 진상규명과 철저한 제도적 개선을 이야기한다. 사 번, 윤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고 가고 이재명 정권 출범에 결과적으로 부역했으면서도 오히려 극우몰이, 내란몰이에 열을 올리는 한동훈, 조경태, 안철수, 김근식, 윤희숙 등에 대한 단호한 척결 의지를 장동혁은 보여줬다. 그래서 인기가 급상승한다. 그 결과 한동훈, 조경태, 안철수, 윤희숙, 김근식 등의 당내 극우몰이 광풍을 잠재워버렸다. 이래서 지지율이 올라간다, 장동혁은. 자, 김문수는 그럼 어떠냐? 김문수는 개헌 저지선 구축을 위해서 배신자들도 껴안아야 된다고 하는 그 말 때문에 패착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여기 보면 정치적 야인이던 김문수 자신을 장관으로 발탁해서 결정적으로 정치 재기의 기회를 마련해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인간적인 연민이나 연대의식을 보여주는데 실패했다. 일 번. 공적 중에 공적인 한동훈, 이준석과 같이 가겠다고 한 것은 지지율 급, 급락을 초래한 중대 요인이었다. 특히 이 배신의 역사 때문에 한동훈 세력을 포용한다는 방침은 우파 국민들 사이에 먹혀들지 않고 오히려 악재로만 작용했다. 또 김문수 후보 지지율이 급락한 데는 그가 대선 이후에 부정선거 의혹 진상규명 및 척결 의지가 희박하다는 것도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장동혁 후보에 대해서는 각종 우파 성향 커뮤니티, 유튜브 채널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장동혁 후보에 대한 선호도가 압도적으로 나오고 김문수 후보를 앞지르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반면 국민의힘 오랜 당원이나 경륜이 풍부한 자유우파 사회운동가들 사이에서는 이재명 독재 정권과 맞설 수 있는 처절한 투쟁을 경험을 갖고 있는, 그래서 좌익 세력이 함부로 덤비기 힘든 김문수 후보가 더 적임자라는 반론도 나온다. 하지만 최종 결론은 선거가 끝나면 누가 당대표 당선되든지 간에 싸우면 안 된다. 김문수, 장동혁 후보는 힘을 합쳐야 될 것이다. 선거 이후 화합이 필요하다. 이렇게 권순활 논설위원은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음. 에스리님, 한동훈을 내친다고 했어야지.
네, 오늘 이영풍의 입은 멸공 반중국을 선언했던 양궁 국가대표 선수 장채환의 용기 있는 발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채환 선수 사진 한번 보면 좋겠네요. 장채환 선수는 양궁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지금은 일 군이 아니라 이 군에 속해 있습니다. 근데 이 장채환 선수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이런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첫 번째, 대한민국 사전투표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대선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자신은 고향이 전라남도인데 원래 중도 좌파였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해서 왜 그런지 찾아봤다고 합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보수 우파 편에 서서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미 군대에 있을 때 멸공, 공산주의를 멸망시키고 씨씨피 아웃 이런 건 군필자라면 다 아는 상식적인 얘기인데 본인은 절대 본인의 고향인 전라도를 비하하는 것이 아니다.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파문이 있었습니다. 본인의 에스엔에스 글은 악의는 없었다. 전라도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내 고향으로서 선거철만 되면 욕을 먹는 게 싫어서 안타까운 마음에 게시한 거였고 악의는 없었다. 자기 때문에 화가 난 분들이 있다면 죄송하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장채환 국가대표 선수의 용기 있는 발언 대단합니다. 자, 그런데 자, 이 사진 내려주시고 푸틴과 트럼프가 이번에 알래스카에서 만나서 뒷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냐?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였다 라는 이야기를 푸틴이 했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전했어요. 정확한 보도를 제가 인용을 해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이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결과가 조작됐다는 주장의 의견을 같이 했다고 해요. 푸틴은 우편 투표로는 정직한 선거를 치를 수 없다. 현재 우편 투표를 실시하는 나라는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을 영리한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푸틴이 지적, 지목한 부정선거의 핵심 수단은 부재자와 사전투표에 이용되는 우편투표인데 트럼프는 우편투표로는 위대한 민주주의를 유지할 수 없다면서 제도 개정에 나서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와의 투표 득표율이 괴리 현상이 심해서 부정선거 아니냐는 의혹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세계에서 가장 많은 각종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트럼프 미 대통령, 푸틴, 러시아, 이 양 정상이 만나서 회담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천이십 년 미 대선이 부정선거였다. 우편투표, 사전투표, 이 문제가 많다. 법 개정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 마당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이야기로 돌아와서 양궁 국가대표 선수 장채환 선수가 용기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사전투표, 이 부정선거 의혹이 있는 것 같은데 제기를 했습니다. 자, 장동혁 의원이나 등등이 사전투표제를 없애자라고 법안 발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과 좌파 정당이 국회의석 거의 삼분의 이 육박해서 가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전투표를 없애자는 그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많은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정치인들은 입을 꾹 닫고 있을 때 양궁 국가대표 선수 한 명, 장채환 선수의 용기 있는 발언이 그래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용기 있는 발언, 용기 있는 양심을 보여준 장채환 선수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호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의 입이었습니다.